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오늘 말씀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상으로 시작하는 이 월요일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전체 배경으로 사무엘상 십이 장의 사무엘의 고별 설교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세운 후에 사무엘은 자신의 사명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성실껏 했던 그 사역의 마지막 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될 우리의 초심, 우리의 중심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 일을 결코 덮고 넘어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때로 자신이 과거에 행한 부적절한 일, 잘못된 일, 그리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일을 덮고 지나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문제가 낱낱이 드러나서 하나님 앞에 해결함 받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에 대해서는 어물쩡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한 회개 기도를 통해 그 죄악과 단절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성실한 길을 걸어갈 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은 지금 시기가 밀베는 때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크게 우리나라와 달리 기후가 건기, 우기 이렇게 나뉩니다. 밀베는 때는 바로 건기에 해당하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통상적으로 비가 많이 내리지 않는 그러한 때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이 건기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어떠한지를 자연현상을 통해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앞에서도 계속해서 살펴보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청으로 어쩔 수 없이 왕을 세우는 일을 허용해 주셨지만 실제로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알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회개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선포를 한번 들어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사람이 자신이 지은 죄가 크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중대한 것인지를 깨닫는다는 것, 참 이것은 그 안에 복된 마음입니다. 양심이 무뎌지고 영적으로 둔감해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도 자신이 무슨 범죄를 하였는지 무슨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이 잘하고 있다고 착각 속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진실한 성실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 건기 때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요청한 대로 기도한 대로 우레와 비를 내리십니다. 이 자연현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왕을 구한 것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그들이 건기 때 이상 기온으로, 이상 자연현상으로 우레와 비를 내리는 것을 보면서 그들 마음에는 크게 두려워하는 마음, 또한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지은 그 죄에 대한 진실한 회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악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중심에서 돌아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죄악에서부터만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습니다. 어제 제가 주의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십 절 중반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한 내용입니다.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여호와를 섬길 때 마음을 다하여 섬기라는 것입니다. 정성을 다하여 섬기라는 것입니다. 온 힘을 기울여서 섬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간곡히 부탁하고 싶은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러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어진 사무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그런 악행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결단이 나야 될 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나마 붙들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셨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 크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우리의 삶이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는 순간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실수한 그 과거의 범죄와 죄악으로 자책하며 절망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힘을 내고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이러기 위해서 사무엘이 그가 남은 자신의 인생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우리 단톡방에 제가 요절 말씀으로 올릴 터인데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은혜 자리로 나가는 것이라 생각하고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 것을 죄라고 잘 생각하지 않는데, 사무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 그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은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 앞에서 지금까지 그러했던 것처럼 마지막 순간까지도 기도하는 그 부분을 놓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영감, 하나님께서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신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하고 의로운 길을 지속적으로 가르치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일을 분별하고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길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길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셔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둔하여지면 하나님 앞에서 선한 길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때로 현실에 타협해버리고 맙니다. 내 편한 쪽으로 결정해버리고 맙니다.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결정하고 맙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한 길을 결정했습니다 라고 어떤 의미에서 자기 모순적인 그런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로 나갈 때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리고 그것이 삶의 습관적으로 영성화 생활로 되어 있을 때 선하고 의로운 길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사무엘의 중보기도와 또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이 두 가지가 함께 결합될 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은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어제 우리 주일 설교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성을 다해 마음을 다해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삶의 구체적 증거가 있습니까? 또한 그것이 한 번, 두 번 하고 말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그런 영성의 삶의 결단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 우리의 삶은 목자 되신 주님으로 인해 늘 진리의 길 안에 서게 됩니다. 바라기는 요즘 우리가 이 세상적으로 볼 때 얼마나 영적으로 혼탁한지, 혼탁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생각을 여러 가지 흐트러뜨리는 수많은 세상의 문화 그리고 시류, 조류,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깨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영적 분별을 하지 못하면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도 오염되어 때로는 우리의 마음도 전염되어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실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부분을 결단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한 한 분 한 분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을 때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하나님 앞에서 선한 길, 믿음의 길, 의로운 길을 걸어가지 않고 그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여전히 악을 행하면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원래 축복의 민족으로 세우기를 원하셨지만 그들의 결국은 그렇게 되지 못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판에 심비에 새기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중심 어린 믿음의 섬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의 삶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은 지난날의 범죄에 대해 회개하며 진실함으로 정성으로 하나님을 섬길 것을 촉구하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우리가 들여다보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 주를 사랑하며 주를 섬기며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귀한 은혜 마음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축복받을 수 있는 마음이요, 또한 그 삶의 구체적 증거가 앞으로 우리 모든 삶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맛볼 수 있는 분명한 사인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여 오늘도 믿음 안에 성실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마음을 지치게 만들고 우리의 생각을 어둡게 만들고 때로 우리의 마음을 혼탁하게 만드는 수많은 그러한 환경과 문제와 사람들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 삶의 말씀과 기도가 중요한 믿음 생활의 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빠뜨리지 않고 성실하게 날마다 해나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주님의 세미한 뜻을 분별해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때로 인생에 풀어야 될 직면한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를 문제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큰 어려움과 문제를 통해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문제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역전시켜 주시는 것을 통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아름다운 간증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몸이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 연약한 부위 부위를 친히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이 지친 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관계 문제로 그리고 자녀의 문제로 때로는 일터와 사업의 문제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모든 제목 제목 아버지, 그 문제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임을 깨달아 주님 앞에 인내함으로 끝까지 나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원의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교회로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와 확장을 위하여 쓰임받는 거룩한 교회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성도들이 기쁨으로 헌신하며 온 힘을 다해 이 맡긴 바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